여기는 제가 6년 동안 팠어요. 직접 우리 애들하고 직접 손으로 삽으로 6년 동안 100m 정도 판 토굴이에요. 여기에 들어있는 재료로 음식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오시는 손님들 대접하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100년 동안 복원하려고 제가 6년 동안 팠어요.
세월의 덮개가 내려앉을수록 더 많은 이야기와 아름다움이 깃드는 터전. 자연과 시간이 빚어내는 선물 같은 100년 후의 모습을 기다리며 오늘도 묵묵히 자신의 보금자리를 일궈갑니다.
언제 누가 올지 모르지만 항상 이렇게 준비해요. 장아찌도 담고 이렇게 풀도 메고 꽃도 가꾸고 언제 올지 모르는 그 누구를 위하여 이렇게 항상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 집 와서 힐링을 하고 갈 수 있게끔.
건강한 자연의 품 안에서 행복한 꿈을 꾸는 타결 씨의 삶을 들여다봅니다. 녹차의 고장 보성입니다. 야트막한 언덕배기에 옹기종기 자리한 버섯 모양의 집들. 흙벽의 투박한 질감이 그대로 살아있는 이곳은 길 위로 나선 여행객들의 지친 몸을 쉬게 해주는 그가 운영하는 펜션입니다. 모두 자연의 소재들로 손수 지은 건강한 황토집이죠.
손님들 오시면 잠자는 공간이고요. 제가 14년 전에 직접 지어가지고 황토방으로 여기는 가족이 와서 주무시는 숙소입니다. 전망도 좋고 등도 직접 제가 아이디어해서 설계도 직접 하고 14년 전에 지은 그대로입니다. 한 번도 수리 안 하고.
대학에서 식품공학을 전공한 그는 음식을 만드는 게 취미입니다. 시간 날 때마다 갖가지 발효식품을 담그는 것이 그의 일과인데요. 되도록 자연에 가장 가까운 방식으로 맛을 내고 있습니다.
오메 피곤할
프랑스 가면 와인, 그죠? 그 다음에 러시아 가면 보드카, 그 다음에 일본 가면 뭐 샤케, 예, 각 나라마다 명주가 있는데 그 100년의 전통을 만들려면 그 집만의 명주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도 막걸리를 4년째, 5년째 만들고 있습니다. 제 집만의 비법으로.
땡볕에서 구슬땀 흘리며 막걸리 빚을 채비를 끝내면 이제 그 재료들을 안고 그만의 보물창고로 들어갑니다. 길게 뻗은 이 캄캄한 터널은 그가 파낸 토굴인데요. 지금까지 정성껏 빚어낸 장이며 막걸리 같은 발효식품들이 이 안에 가득 들어있습니다. 어떤 인공의 것들도 배제한 채 온전히 자연의 방식으로 익어가는 공간이죠.
이게 이제 100년 되면 근대 문화유산이 될 수 있는 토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들어있는 와인, 이런 된장, 소금, 간장, 젓갈들을 100년 동안 보관하려고 제가 직접 6년 동안 이걸 팠어요, 손수. 그래서 여기에 그런 건강에 좋은 발효식품을 여기서 만들고 보관해서 100년 후에 이게 살아 숨쉬게끔 하려는 게 저희 큰 뜻이에요. 이게 찹쌀 40kg예요. 40kg 하고 누룩 한 덩이 하고 여기다 이렇게 부숴서 물 5말 넣어요. 5말. 열을 후면 먹을 수 있어요.
토굴은 여름에도 겨울에도 바깥 기온과 상관없이 온도와 습도가 일정한 최고의 자연 저장고.
발효가 천천히 되지만 술맛이 상큼해요. 왜냐면 방에다 하면은 온도가 높으니까 잘못하면 그 막걸리가 신맛이 날 수가 있는데 여기다 하면 천천히 되지만 그런 쓴맛은 이렇게 아주 적절 단맛이 많이 나고, 여기는 첫째는 온도가 일정하니까 발효가 천천히 되지만 아주 이 토굴 안에 습도 높고 온도도 일정하고 그래서 술맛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알아봐야겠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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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가방.
아, 보기 좋네요. 예. 예.
남자방. 네, 남자방 이쪽에.
귀한 손님이 찾아올 땐 그는 꼭 손수 음식을 만들어 대접합니다. 요리하는 걸 즐기는 만큼이나 베푸는 것에도 인색하지 않은 마음 넉넉한 사람이죠.
제철에 나는 재료로 오리 바베큐를.
지금은 감자가 제철이거든요. 감자 넣고, 가지 나오면 가지 넣고, 또 부추 나오면 부추 넣고, 신선초 나오면 신선초 넣고, 예. 그때그때 나는 재료로 음식을 합니다. 예.
제철에 나오는 가장 신선한 재료들을 이용해 직접 담근 장과 된장, 천연조미료만으로 요리합니다. 식재료 본연의 맛이 살아있고 먹었을 때 속이 편한 그의 음식은 말 그대로 밥이 보약이 되는 건강식. 모두가 좋아하는 옛날식 시골 밥상을 떠올리게 합니다.
많이 드세요. 예.
일단 맛이 전체적으로 감칠맛이 쫙 납니다. 그리고 제가 웬만하면 소식인데 오늘 한 두 그릇을 먹는데도 정말 맛있어가지고 계속 땡기는 그 맛. 예, 장아찌는 땡기는 맛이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강진 영랑생가 거기에 능소화 봤죠. 이만해갖고 은행나무
그는 넓디너른 정원의 주인이기도 합니다. 저마다의 자태를 뽐내는 꽃나무들엔 모두 그의 정성이 닿아있죠.
여기도 봐보시면 꽃이 다 다르죠. 지금 토양 산도에 따라 꽃 색깔이 변하는 거예요. 근데 이 그늘나무 밑에 있는 것들은 더 싱싱해요. 이게 반음지 식물이라. 햇볕에 가면 꽃이 빨리 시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물을 좋아하고 반음지 식물에, 근데 아무리 꽃이 이쁘게 피어 있어도 땡볕에는 이게 사람이 안 가거든요. 이게 내년에 오시면 이렇게 터널이 돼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게 한 1m 커 있으면 꽃이 피면 이렇게 쫙 휘들어져야 되는데 올해 너무 가물어 가지고 지금 한 달째 물을 대고 있습니다.
잠깐 이제 뭐를 얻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선생님은 이렇게 미래까지 얘기를 하시고, 제가 생각해도 이걸 몇십 년, 50년 후에 후세들까지도 좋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해놓은 게 저는 감격스러워요. 왜냐하면 우리 같은 경우는 그냥 금방 볼 수 있는 거, 그리고 몇 년만 이렇게 내다볼 수 있는데, 저분은 미래를 내다보고 있고 후손들한테 줄 수 있는 걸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어느 순간에 뭐 지치고 힘들 때도 있지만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또 칭찬도 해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면 또 그걸 통해서 에너지를 받고 다시 또 열심히 일하게 되고, 또 그런 걸 통해서 지금까지 와 있었고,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그런 걸 통해서 나에 대한 에너지가 충전되면 더 아름답게 더 가꿔질 것 같아요. <laughs>
그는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다녀온 곳만 25개 나라가 넘는데요. 이곳은 그가 세계 각국에서 만난 풍경들을 기억하는 공간. 지구촌 곳곳의 삶의 모습들을 많은 이들과 공유하고 싶어 펼쳐놓았습니다. 그가 담아온 이 사진들은 작품으로도 손색이 없어 작은 전시회를 열기도 했었죠.
내가 보통 열흘에서 보름 동안 그 나라를 여행하면서 느낀 감동이 이 사진에 다 묻어있죠. 물론 세월이 지나서 기억에 사라질지 모르지만 이 사진을 보는 순간 2012년 9월에 내가 독일을 여행할 때 그런 느낌이 새롭게 또 되살아나는 느낌. 그래서 내가 이런 날에 여기 가서 그런 것을 느꼈던 그 감이 살아났죠. 그래서 이 사진 보면 행복해요.
그에게 여행은 자신을 되돌아보고 앞으로 가야 할 길들에 대해 스스로에게 묻는 시간. 나와 다른 삶의 문화, 풍경들을 온몸으로 마주하면서 인생을 대하는 마음도 달라졌습니다. 여행으로 그의 삶이 풍성해졌죠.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 또 어떻게 살아야 될지, 뭘 하면서 살아야 될지 많은 걸 생각하게 됐죠. 그래서 여행은 나의 삶에 정말 큰 획기적인 전환점이 됐죠. 그래서 아이들 교육, 제 삶의 어떤 목표, 그런 것들을 여행을 통해서 많이 느끼고 배우고 보고 또 그걸 실천하고 있고, 또 앞으로 이렇게 기부하려는 생각도 세계 여러 나라를 여행하면서 삶의 흔적을 남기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것을 여행을 통해서 느끼게 됐죠.
토굴을 처음 만나는 사람들은 공간에 놀라고 깊이에 놀랍니다.
여기는 제가 6년 동안 팠어요. 직접 우리 애들하고 직접 손으로 삽으로 6년 동안 100m 정도 판 토굴이에요.
그리고 그의 남다름에 감동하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제 타임캡슐도 만들어서 30년 후에 열어보는 것 2개, 또 100년 후에 열어보는 것 2개 여기 속에 묻어놨습니다.
경이롭네, 경이로워. 이야, 100년.
예, 예.
예? 그때가 우리가 살아있었겠어요? 당신이 살아있겠어요? 아, 참말로.
<laughs> 그래요. 물론 저는 살아있진 않지만 후손들한테 뭔가 기념이 될 만한 그런 걸 여기다 묻어놔서, 물론 어떤 내용이 어떻게 들어있을지 모르지만 100년 후에 개봉해서 우리 조상들은 이렇게 살았는 것 같구나, 그런 것을 만들려고 여기 아래다 이렇게.
야, 뭔가를. 아, 중간에 한번 이게 한 번은 열어봐야 이게 되지 않겠어요?
내가 80살 되던 해 오시면 80살 보고 같이 열어봅시다.
80살 되네. 그때 같이 한번 열어보면 어떨까?
예. <laughs> 근데 꼭 형님 오셔야 됩니다.
그것도 인연, 아니 그 인연인데 우리가 알았던 인연인데 개봉할 때, 개봉할 때, 개봉할 때 우리 건강을
예. 예, 오픈할 때 꼭 내가 제가 모실게요. 예. 예. 예, 예, 드세요.
건강합시다. 이 토굴에서 이 맛있는 막걸리에 이 노리에 정말 이 좋은 사람끼리, 예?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해 만들어 놓은 공간은 아니지만 자신의 뜻을 알아주고 아껴주는 이들이 있어 그의 삶이 즐겁고 행복합니다.
정말 좋은 사람끼리 좋은 음식에 좋은 분위기에.
누나가 땀을 쭉 먹었어.
아, 그래. <laughs> 아니, 우리 또 시간 맞춰서.
자기가 살아온 어떤 모든 그 인생의 그 결정체랄까 분신이 아니냐. 왜냐면 많은 직업도 가졌고 여러 가지 시행착오도 거치면서 이렇게 여기 와서 이렇게 크게 아주 참 남모르게 그게 땅을 파서 이렇게 만든다는 것이 대단하다. 예.
펜션을 에워싼 너른 정원. 조금만 방치해도 웃자라는 잡초들이 오늘도 그를 쉬지 못하게 합니다. 식물을 키우는 데는 끝없는 관심과 정성이 필요한데요. 이 터전이 늘 푸르고 아름다운 건 눈뜨면 일어나 부지런히 몸을 놀리는 성실한 그가 있기 때문이죠.
다 군데군데 꽃과 나무를 다 심어놨는데 다른 사람이 하면 이게 다 풀로 비가지고 다 베어버려요. 그래서 남한테 시키면 안 돼요. 제가 다 해야 돼요. 그래서 힘들어요.
하루 종일 땡볕 아래서 움직이는 고단한 일상. 하다 하다 지치면 잠시 잠깐 나무 그늘 아래 몸을 쉬는 것이 그에겐 최고의 호사입니다. 부드러운 토양에 햇빛과 그늘이 적당한 터전, 거기에 강수량이 많은 보성군은 차나무를 일구기에 적당한 고장입니다. 이곳엔 그가 농사짓는 녹차밭도 자리해 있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알았지? 어? 천천히 이렇게 사선으로.
모처럼 놀러온 외국인 친구들이 차밭에 일손을 거두는데요. 마음만 앞설 뿐 쉽지 않은 일이죠.
저희 아들도 이제 외국에 있고 저도 세계 일주 하니까 이런 친구들 오면 좀 더 많이 가르쳐 주기도 싶기도 하고 또 뭐 생소한 거니까 네, 또 같이 해보기도 하고 또 그럼으로써 서로 이렇게 교류하고 서로 공감하는 거죠. 그래서 저 차의 이해 폭도 넓어지고. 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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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자, 앉아, 앉아, 앉아. 아이고, 더워라. 아, 원래 전라도에서 이렇게 새참을 먹는 거예요, 새참. 이렇게 옛날에 사람들은
실컷 땀 흘리고 만든 꿀맛 같은 휴식.
그 옛날에 이제 농사진 사람들은 이렇게 일하다가 중간에 막 힘도 딸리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먹을 게 없잖아. 시골에서 이렇게 막걸리 해서 새참으로 먹는 거야. 그래갖고 주변 사람들은 막 다 오라고 하는 거야. 지나가는 사람도 와서 막걸리 한잔 하고 가라고.
어,
그런 문화가 있었지 우리나라에. 근데 지금은
없어져요?
시대가 변해서 다 이양기로 심어버리잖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또 밥 해올 사람도 없어. 그냥 짜장면집에서 지나면 <laughs> 배달해줘. 2인분만 시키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지나가다 못 줘. 2인분밖에 없는데 어떻게 줘. 옛날에는 시골에서 이렇게 넉넉하게 해와서 이렇게 옆에 사람도 주고 그랬는데. 그래서 나 이제 사장님 같은 경우는 옛날 방식대로 막걸리 담아서 이렇게 일하다가 뭐 마셔봐? 맛있어. 응.
농촌 생활 어떻게 하는지 좀 알아보고 힘들 점도 있고 그 농촌 한 사람의 낙을 또 느껴요.
근데 차를 마시는 사람들은 그냥 차가 그대로 그냥 자동으로 자라서 이렇게 차를 마실 수 있는 거로 생각하는데, 많은 땀과 노력이 들어가야만이 한 잔의 차를 마실 수 있는 밑바탕이 되는 건데, 일반적으로 이제 마시는 분들은 그걸 잘 모르세요. 근데 이렇게 피와 땀이 정말 곁들여서 차 한 잔을 마실 수 있는 걸 생각해야 되는데, 그 농사진 사람들의 심정을 마시는 사람들은 잘 모르죠. <laughs>
여전히 바쁘게 돌아가는 타결 씨의 하루. 그의 펜션은 한 번 찾아온 사람이 다른 일행을 데리고 재방문을 하는 다시 묵고 싶은 여행가들의 집이 돼가고 있는데요. 이곳을 찾는 이들이 언제라도 쾌적한 환경과 건강한 음식, 그리고 푸르른 정원을 마주할 수 있도록 부지런히 오늘을 가꿔나가고 있습니다.
원래 어렸을 때 꿈이 뭐였냐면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는 게 꿈이었어요. 푸른 초원 위에. 근데 녹차밭 가운데 제가 직접 디자인해서 지은 그림 같은 집이잖아요. 일단 꿈은 이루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많은 이야기를 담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무도 가꾸고 꽃도 가꾸고 자르고 가꿔서 먼 훗날 이렇게 아름다운 정원이 되도록.
시간을 거듭할수록 더 좋은 흙집. 사시사철 한결같은 토굴 안에서 맛있게 익어가는 장맛. 지금보다 내일이, 앞으로가 더 좋을 이 소중한 보금자리에서 그는 더 큰 꿈을 꾸고 있습니다.
내가 이루고자 목표를 어느 정도 달성했기 때문에 또 다르게 꿈꾸는 사람한테 이걸 물려주고 또 또 필요로 하는 그 누군지는 모르지만 학교가 됐든 또 좋은 지인이 됐든 이걸 기부하고 저는 또 다른 세계로 세계 일주를 다시 한번 가고 싶어요. 그래서 카메라 메고 배낭 하나 지고 바람 따라 물 따라 전 세계를 여행하고 싶어요. 그게 지금 내 꿈이자 바람이고, 또 언제 돌아올지는 모르지만 돌아와서 아 그래도 내가 해놓은 흔적이 아 여기에 남아있구나라는 그런 바람이자 꿈이죠. 아마 이루어질 것 같아요. <laughs>
맛있는 냄새와 푸근한 인심이 넘치는 공간. 자연의 건강함이 가득 깃든 이곳에서 좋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행복한 삶. 그 향긋한 인생이 푸른 초원 안에서 무르익어 가고 있습니다.